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수학 탐정 제이입니다. 제가 이번에 수학 공부에서 어리석은 질문 4가지를 요약해봤습니다. 자, 이 방송을 찍게 된 계기가 뭐냐면, 학생들이 실전에서 저 풀이 실전에서 떠오를까요? 이런 질문을 요즘에 학생들이 되게 많이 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인스턴트처럼 음식 있잖아요. 인스턴트 음식 편의점에서 파는 거, 그거 빨리 먹었고 빨리 요리가 되니까 좋잖아요. 그런 유형화된 풀이를 자꾸 찾잖아요. 그 현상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수학 공부에서 참 이 어리석은 4가지 현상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제가 고딩 때 그런 친구들 있었어요. 야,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와. 철 지났어. 이런 학생들이 있었고요. 그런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아, 이거 중요해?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도 참 많았어요. 그러면 제가 드는 생각이, 아, 그러면 중요하지 않은 거는 안 한다는 얘긴가? 예, 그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중요 안 한 건 자기가 아는데요. 그래서 그리고 이런 질문을 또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때 야, 10가나. 그때는 일반 수학이라 불렀어요. 그거 끝내는데 얼마나 걸려? 그리고 어떤 책을 봐야 되는지 그렇게 질문을 많이 해요. 이게 한 20여 년 전에 제 친구들 질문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도 이런 질문을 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예. 근데 그때도 이런 질문을 한 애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수학 문제 질문을 받다 보면, 야, 이거 시험 때 어떻게 도대체 떠오르냐고. 그래서 막 유형별로 막 정리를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도 이런 학생들이 이런 질문을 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 이런 것은 시험에 안 나온다. 근데 물론 여기에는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요. 시험에 나오는 것만 공부를 하셔야죠. 예를 들어서 현재 교육과정에도 없는 행렬이나 복소수나 이런 거 공부할 필요는 없단 말입니다. 그리고 쓸데없이 이제 도형 문제로 뭐 평면기하 아이디어, 이거 경시책인데요. 예. 기본도 안 돼 있는 학생 보고 교육과정에 없는 이런 것까지 공부를 해서 쓸데없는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것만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어떤 학생들이냐면은, 그러니까 베이스가 좀 없는 학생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조차 안 돼 있는 학생들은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아요. 교과 과정만 공부해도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거는 뭐냐면은, 시험에 안 나온다고 할지라도 그 교과 과정에 빠진 것 중에 코사인 제2법칙이나 사인 법칙이 잠깐 빠진 적이 있었죠. 그리고 사인 75도 이런 것들 외워놓으면은 되게 편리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런 경우는 있어요. 학교 시험인데 서술형 시험인데 교과 과정에 있는 거 썼다 이러면은 제가 수학 선생님이라도 점수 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서술형에서는 학교 선생님들 그 비위를 좀 맞춰주시고, 일반 수능 시험이나 객관식 시험 같은 경우에는 마음대로 이거 사실 써도 돼요. 근데 이거를 시험에 안 나온다, 가능성이 없다고 이렇게 안 쳐다보는 습관을 들이면은 뻔히 쉬운 게 있는데 자꾸 둘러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태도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시험에 안 나오니까 무조건 공부 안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 가끔씩은 들여다보세요. 바깥에 있는 거를, 교과 과정이 바깥에 있는 거를. 그리고 이건 중요하니까 공부를 하고 저건 중요하니까 버려버리겠다, 이런 태도도 결코 좋은 태도 아닙니다. 제가 두 번째로 화면에다 적어놨죠. 여러분 중요 안 한 게 어디 있어요. 교과서, 여러분 교과서는 전국에 있는 수많은 그 고등학생과 교수님들과 그리고 검토진들이 다 검토한 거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책이요. 하나가 출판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의 손이 갔답니다. 그래서 미리 그거는 검정 작업이 다 이루어진 거예요. 뺄 건 빼고 이거는 넣을 건 넣고 교과 과정이 맞을까 안 맞을까. 그래서 사실은 중요 안 한 거는 별로 없어요. 물론 사설 기관에서 별로 검정도 안 거친 이런 자료들은 진짜 뺄 거는 빼야 될 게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중요하니까 공부하고 중요하니까 공부하지 않고 이런 태도는 버리셔야 된다는 겁니다. 중요 안 한 거는 없습니다. 대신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핵심적인 사항을 먼저 공부하고 굵직굵직한 것들 있죠. 큰 제목에 해당하는 정의나 원리들, 그걸 먼저 공부하고 세부적인 거는 뒤에 공부한다. 이런 시간 순서는 있을지라도 중요 안 한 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고등학교 때 제가 되게 많이 받았던 질문이, 야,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려? 그때 일반 수학이라고 있었거든요. 일반 수학 책 끝내는데 얼마나 걸리냐고. 근데 이 질문이 되게 어리석은 게 뭐냐면은, 어떤 친구는 1개월 만에도 끝내고, 어떤 친구는 3개월마다 끝내고, 어떤 친구는 6개월마다. 그리고 선생님이 아, 얘는 3개월 만에 끝낼 거야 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거보다 더 걸린 경우도 있고, 또 나중에 가보니까 확실하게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몇 개월 만에 끝내냐 이런 질문보다는 전문가한테 물어보세요. 쌤, 저 이 단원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알고 싶은데, 그러면은 시험이라도 보게 할 거고 질문이라도 하게 할 거예요. 얼마나 이 단원을 제대로 소화했는지. 그게 더 오히려 낫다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 저풀이 현장에서 떠오를 수 있는 풀이에요. 요즘 애들한테 이거 되게 많이 유행하는 질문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좀 유형화 좀 시켜서 정리 좀 해주세요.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자신 있게 이런 말씀 드릴게요. 만약에 실전에서 떠오를 풀이 있잖아요. 근데 이 질문이 왜 나오게 됐는지를 살펴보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스턴트 풀이, 즉 적문적답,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다. 이걸 자꾸 찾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학생들은 고민한다라는 개념이 좀 없어진 것 같아요. 이 문제의 뜻을 파악하고 생각을 하고 출제자의 의도를 생각하고 이런 생각을 되게 귀찮게 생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클릭을 해서 스타 강사의 풀이를 자꾸 찾아본다는 거죠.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여러분 제가 성대모사 한번 할게요. 스타 강사 풀이를 들어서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나요? 여러분들 수학 실력이 좀 올라갔나요? 안 올라갔죠? 안 올라가셨다면 제 말씀을 좀 듣길 바래요. 자, 유형화를 시키고 정리를 시키고 인스턴트 빠른 풀이를 찾는 것 자체를 제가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내 머리에 정착이 되고 그 의미를 파악하고 이렇게 돼야 단단하게 굳어져요. 빵이 단단하게 굳어져요. 그래야 시험 때 빨리 떠올라요. 쉽게 얻은 거는 쉽게 잊혀진다. 이 뇌의 법칙을 여러분이 기억을 하세요. 쉽게 얻었기 때문에 쉽게 잊어버리는 겁니다. 어렵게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답안지를 보고 아, 스타 강사가 저 풀이가 나왔거나 이렇게 공부한 학생들은 이 기억이 오래 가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입니다. 수학탐정제 어리석은 질문 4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